어떻게?
장난치네 또.
또 장난치려고?
음,
또 장난쳐.
조금 있으면 이제 거의 뺐다.
음.
왜냐면은, 그치?
하나씩 하나씩 발 가요. 응.
이렇게, 이렇게 한번 걸어보자.
아버지가 좀 잡아줘야 돼요, 그 대신. 응, 손 잡고.
하나, 하나,
그렇지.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응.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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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laughs> 잡아야 돼. 자꾸 돌아다니면 아버지 잡으러 다녀야 돼. <laughs>
음,
힘이 넘쳐가지고.
고은아, 재밌어요?
힘이 넘쳐가지고.
응? 재밌어요? 고은이? 좋아요?
머리 하는 거 집에 있잖아. 집에 있잖아.
아니, 여기, 여기 머리가.
그래, 그래 샀는데,
빵,
머리 깎을 때 쓰려고 그랬지, 나.
아이고, 내가 그거 저 뚜껑도 해야 돼.
빵. 왜, 왜 올라와?
그 얇아서 안 돼.
안 돼요.
왜 못 올라와?
지금 먹이면 안 돼요.
어, 먹고.
밥 먹어야지, 아버지 밥 먹어야지.
어?
얘 치즈 먹었어. 어머니가 준 치즈하고 그 요구르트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조금, 조금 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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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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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꼬집어놨어.
꼬집어놨어.
응.
여기 봐, 이거. 꼬 <laughs> 여기 꼬집어놨잖아.
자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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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집어놨어.
이거 봐.
아, 꼬집었네.
<laughs>
말고.
꼬집었어.
꼬집어놨어.
어.
응. 애들이 원래 꼬시는 게, 아이고,
고나 이거 어?
<laughs>
아이고, 그래.
<laughs> 인사하고 먹는다. 야, 인사하고.
어, 인사하고
어. 할아버지 좀 드려봐.
할아버지한테 인사해.
이렇게, 그렇게. 할아버지 영상만 나오면 까까 그래.
응.
숨고.
반갑다 그래요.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빙글빙글 돌려가면서 먹네.
응, 응, 응. 빙글빙글, 어?
돌리는 건 고은이가 선수지.
응?
<laughs> 빙글빙글 돌리는 거.
거기, 여보, 거기 물 있나 봐봐.
맛있어? 물, 물.
응.
어, 어, 그 어제, 어, 어제 아빠가 깎아줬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고은아.
자,
아, 물 들어가면 이제 배불, 배,
됐다.
응.
배부르다.
음.
물 들어가면 배불려.
이거 빙글빙글 돌려가면서 먹어.
응.
어. 참 또 희한하지?
먹은 것 봐, 먹은 것 봐.
어.
<laughs> 빙글빙글 다 돌려놨어.
또 벌레가 먹은 것처럼.
응.
응.
누가 보면 와플인 줄 알겠어.
어, 아빠가 띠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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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야, 할아버지 머리 깎아드렸어. 아빠가 머리 잘 깎았냐?
음.
언니도 머리 깎으려?
띠르륵 띠르륵 이렇게 깎는 거 있잖아.
어. 할아버지는 아빠가 깎아줬다.
이렇게 했어.
고은이 나중에 아빠가 잘라줄까? <laughs>
응, 그래도 되지. 클 때까지는.
응.
음, 그만 먹는
끝만 끝만 자르면 돼.
이제 그만 먹어. 줘. 밥 먹고 먹자.
아빠 줘.
밥 먹고.
아빠 줘.
응. 이따 먹어, 이따가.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아빠 줘, 이제. 그만 먹어요.
한, 한 번만 먹고.
이거 다 돌려 먹었네?
어, 빙글빙글.
응, 뺑뺑뺑뺑 돌아가네.
<laughs> 빙글빙글 다 돌려 먹었어.
음, 이제 아빠가
됐다. 빠빠이.
예쁘지?
그래.
아니, 눈이 찔르니까 자꾸 눈을 비벼서.
그러니까
고은이 한번 보여줘봐요.
눈을 비벼.
아니, 그래, 그래. 저도 해주라고 저렇게 머리 삐껴가지고.
뭐 해줘?
아, 근데 바로
이렇게
그래도.
풀어.
어?
고나 그거.
그거 그건 하면 안 되는 겨.
어.
돌리지 말.
음, 보면은 아니
영먹어.
그래.
괜찮네?
응, 비가 싹싹 비키가 싹 양쪽으로 뭐 크든지 안 그러면 비마리.
아,
보자.
세 마리 여기 있다. 곰 세 마리 여기 있다. 어. 음.
지금 돌려봐.
아이고, 아이고.
야, 돌려. 할 줄 알아.
머리는 잘 돌아가. 머리는 잘 돌아간다.
음. 자기가 트네 또.
그렇지.
아이고, 엄청 커, 엄청 커.
어, 아직도 살 뭐 들어가요?
뭐야?
몰라요?
쌀?
어.
맨 그것도 나루토구나.
그래요?
응, 나루토고.
없어요 또?
또 이제 뭐 하나 본다, 야.
그리고, 응.
항상 와가지고 왔다 갔다 하고.
경찰 아직 안 오지? 좀 더 있어.
에이.
정신사.
아직 안
빛나요.
너무 잘하는 길어요, 머리가.
응.
눈을 찔러.
아이고, 잘하네. 응.
여기.
음. 딴 거 틀어야 된대야.
딴 거 틀어야 된다.
다 했다, 이거네.
어.
해줄게.
장난치네, 또.
또 장난치려고?
음, 음,
또 장난쳐.
끼는, 끼는 많아가지고. 끼는 많아가지고.
음. 밥 먹을 준비야, 고은아. 이제 아빠, 아빠 또 모자 빼오라고. 모자 빼오라고. 알아서 알아서 모자 빼올게. 어떤 모자 빼? 어, 어떤 모자? 모자 어떤 거 줄까? 야, 야, 고은아야 모자. 마티야 이 모자. <laughs> 아, 그거 씌워, 씌워주는 게? 어?
할머니 아이고, 고니 아빠 되겠네. 그치요? 고니 아빠 되겠다. 아이고, 고니 아빠 됐어.
저 근데 저 모자를 좋아해. 응.
고니 아빠 됐네.
<laughs> 아, 저, 제 고집이 있어.
고니 아빠 됐다.
오리가 어디가?
고나, 오리 어떻게 가, 오리. 오리. <laughs> 오리 어떻게 간다 그랬지? <laughs> 깨깨깨. 응.
어, 깨깨.
오리.
오리 깨깨.
응. 응.
그래 갔냐? 아이고 그래?
어. 오리 이거 주둥이를 해야 되는데 아직 손이 안 돼. <laughs> 응, 응.
이렇게, 이렇게, 뭐나, 이렇게, 깨깨깨깨, 이렇게.
응, 응.
음.
아이고.
웃겨.
깨깨깨 한다.
어, 깨깨기 찾았네. <laughs> 내 맞지, 아버지?
어, 어, 이거니?
어, 내 오리 깨깨기 하면 저거야.
응. 깨깨?
어.
구리가 오리.
응, 응.
어.
아이고, 침 흘렸네. 고니가 그랬는데 뭐
거위같이 생겼는데.
음.
고니가 흘렸는데.
달려온다, 잘 봐.
설렁설렁.
아이고. 음.
운동 잘해요.
얼마 주려나?
저, 저, 삭, 삭제 이렇게 했는데.
아이고, 집 크기 다행이요.
음.
집 크기 다행이요.
그러니까 이게 빵 그래요.
너 할아버지 옆에 앉아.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충분히 운동한다.
쓰레기통에 갖다 넣어.
쓰레기통에 넣어. 고나 쓰레기통.
응, 충분히 운동하지.
쓰레기통. 쓰레기통에 넣어봐.
응, 쓰레기통. 엄마 쓰레기통 주세요, 그래.
음, 잘했습니다.
잘했다.
박수!
어.
맞다. 어, 아이고 신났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신났다. 어, 아빠고 엄마고 애기고 아빠 아니리야.
또 않잖아.
잘 타요, 잘 타.
아니리야.
야, 아빠가 이거 틀어줄게, 고나. 너 영상 찍은 거 보자.
그래. 영상 고니 고니 응.
자, 보자. 고은이 거 보자. 고은이 거 보자.
아이고 고니 아가였네.
고은이 나오는 거 보네.
와, 고니 아가야. 어. 응, 고니 아가야. 아이고 고니 아가야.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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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구야?
고은이 어렸을 때야.
얘 누구야? 얘 누구야? 먹을 거냐? 응, 이거 본다는 거. 이거.
이거, 이거 봐. 고은이 나온 거 봐.
응, 응, 응. 보자고. 와, 어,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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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돈 만원 받는 거 봐. 어이구, <laughs> 원래 저것만 주네.
일로 와.
여기 와서 봐. 응.
아이고, 고니 봐봐. 고니, 아이고, 맘마 먹는 거 봐. 이거 한번 봐봐. 음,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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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자. 의자.
많이 올라가서
이거 맞아.
아버지 괜찮아요, 맛?
아니, 진짜 하나도
고나 맛있어?
응, 어때? 얼마나 고맙습니다.
음.
압력밥솥 대시키요.
음. 찍는 거 먹을 땐 하나도 안 흘려요, 어머니.
그래요.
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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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먹어라 있네.
아이고, 밥, 이거, 요거 이제 숟갈로 먹어야지.
에이,
아이,
다 우러난 기에 발 광고가 놓고. 응, 응, 할아버지하고 친구가 됐어?
이제 마셔야지, 이제. 마셔야지.
응. 네, 좋단다.
아, 이거 찬물.
참.
찬물.
아버지 이거 찬물이요.
응.
이렇게 숨을 조금 해. 할아버지하고 장난치고 막.
그래.
응, 저거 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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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얼만큼 먹나 어? 겨루기 하는 것 같아.
할아버지 한번 쳐다보고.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우리 건이 잘 먹네.
그만 먹어야 되는데.
할아버지 잘 잡, 다 잡으셨는데, 할아버지는?
응, 가야지 이제.
건이는 더, 먹, 더 먹을 거니?
말치 타러 가야지.
승자 고은이네.
가야지.
<laughs> 끝까지 의자 앉아있어. 할아버지가 졌다. 할아버지가 졌어. 음.
응, 밥 먹어. 밥 먹어.
음. <laughs> 안질이야, 안질이야.
앉으면 돼?
아, 자기 아직 안 먹었어.
안질. 음, 자기 아직 안 끝났대야.
아직 안 끝났다고.
아이고, 밥
음.
응.
먹어. 빨리 밥 먹어, 이거.
애 뭔데 그런 거 하지 마.
맛은 있는데.
음.
이거 봐, 이거.
어쩜 그렇게 그 저기 시키지도 않았는데
응.
어, 어.
그 저 여자 노릇하는 거야?
이거 잘 봐.
불 끄는 건 잘해.
아이고, 잘했다.
아유,
아이고, 잘했다.
할아버지가 제일 잘해.
아이고, 잘했다.
<laughs> 불 켜줘, 고은아. 불 켜줘. 아빠 불 켜주세요.
아이고, 저런 머리나. 아이고, 잘했어?
<laughs> 불 켜졌어요?
오.
아이고, 잘했네요. 아이고, 불 끈다, 야. 불 켰어. <laughs> 납치.
<laughs> 할아버지 앞에.
할아버지 옆에.
아, 건이 어디 있니? 건이, 건이 찾아라. 응, 그때 되면은 지팡이 짚고 우리 건이 어디 있니? 우리 건이 어디 있나?
확실히.
아이고, 건이 여기 있네.
배가 저렇게 나와 있는데 또 먹어.
그러니까 애들이지. 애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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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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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없다,
숨는다, 숨는다, <laughs> 숨는다, 숨는다, 숨는다. 음, 음,
건이 잡으러 가야지, 건이. 아이고,
없다, 없다.
음.
건이 잡으러 가야지, 건이. 건이가 어디 있더라?
아이고,
건이가 어디 있더라?
<laughs>
응. 얼굴만 숨기면, 숨기면 되나? 건이, 건이, 건이 잡으러 가야지, 건이. 건이 잡으러 가야지. 건이, 건이, 건이. 건이.
아이고, 없다, 없다.
숨어, 숨어. 응.
건이, 건이, 건이. 건이 잡으러 가야지, 건이, 건이.
<laughs>
아이고, 건이.
야, 할머니 왔다, 할머니 왔다, 할머니 왔어, 할머니 왔어, 할머니 왔다. <laughs> 할머니 잡으러 왔다. <laughs>
아이고 건이 찾아. 아이고 건이 찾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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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이고,
아이고 건이 찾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이고 건이.
웃겨.
건이 건이 어디 있나? 아, 건이 숨느나?
까꿍, 까꿍.
이기대. 아이고 아이고 건이. 아이고 건이. 아이고 아이고 건이. 아이고 건이 좀 찾아. 건이 잡아보자. 건이 어딨냐?
까꿍, 까꿍.
아이고 건이 어딨냐? 아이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좀 나와요.
숨었다.
건이 보러 갈 거예요. 아, 건이. 아이고 건이.
<laughs> 다 찾아 울어.
얘 자다가 울어. 밤에.
<laughs>
밤에 울어.
응, 아, 아, 할머니 여기 있으라고. 아니, 알았다, 알았다. 지 숨는다고.
숨는다고. 아버, 아버지 뒤에 숨는디야.
응, 숨는다고.
음.
아이고, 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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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없다, 고원이 없다.
아이고, 건이 좀 가자. 건이 좀.
음.
뭐, 어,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아이고, 야단났네. 이거 숨바꼭질 하는 거야, 난리
어, 어.
어.
났네. 둘.
음.
아야?
할아버지 아파? 어디 아파?
건이, 건이, 건이 숨어있네.
뭐 있대 아버지 뒤에.
어머니 뭐 있대요? 봐봐.
없는데? 아, <laughs> 털 같은 게 있으니까. <laughs> 옷이 털이잖아.
아이고, 건이 보이네. 아이고, 건이 보이네. 그, 그 다칠라 조심해요.
거기에 다칠 데 없어.
없어?
응.
응.
내가 다 해놨어 어머니.
아이고, 건아. 아이고, 응? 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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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 아이고, 건이, 건이, 건이.
아이고, 여기까지 왔네.
어? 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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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이.
아!
응.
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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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봐,
어버, 어버.
아이고, 건이, 건이.
어봐, 어봐.
이거, 이거 참. 어?
<laughs>
할아버지한테 업혀, 업혀, 할아버지한테 업혀. 응. 아이고, 건이 여기 있네.
좋아야 이거. 까꿍 까꿍 놀이도 좋아하고. 할머니 또 뭐 하라 그랬나?
어, 여기 숨으라고? 응, 여기 숨을 수 있자. 그리 가라고? 아이고, 건이 여기도 있네. 건이 여기도 있네. 아이고, 건이 여기도 있네.
띵!
숨을 데가 없지. 숨을 데가 없지.
온다, 온다, 온다.
아유, 건이 숨을 데가 없지.
응, 얼른, 얼른, 얼른 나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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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얼른 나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노는 건 엄청 좋아가지고, 노는 거는 엄청 좋아가지고, 조금.
신났어 오늘 신났어. 노노 되게 좋아해요.
요거, 요거. 니 그거 좋아하나?
요즘에 이거 요거 맨날 들었던 거라.
이렇게 하는 거니?
음.
이거는 뭐냐? 이거는 왜 이렇게 하냐?
이거요. 이렇게 하는 게 있어. 상어.
아, 상어?
상어 입, 입, 입 벌린다고.
상어 이.
음.
음, 아이고, 음.
상어 이.
엄마 상어, 엄마 상어, 아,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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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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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찍기 하는 것 같네?
갖고 와.
나.
이것 봐, 어머니 손, 손 봤지?
응, 응, 응.
뭔지 알겠죠? 얘가 다 보고 한겨. 우린 시키지도 않았어. 이거 아까, 아까 어머니 했던 거, 어,
이 하면, 그래.
그게 나오는 거야.
엄마 상어, 아이고, 엄마 상어.
어, 이거, 이게, 이게, 이거요. 어, 크다. 어, 이거 봐, 손 대고 있잖아, 아버지. 네. 벌써 먼저 하고 있어. 이거 세영 치는 것도 하고 있잖아, 먼저.
아이고, 잘하네.
먼저 하고. 이거 봐, 오예, 아직 하지 마자. <laughs> 오예까지 하잖아. 이제 할아버지랑 놀아, 할아버지랑 놀아. <laughs> 아, 이제 할아버지, 이제 할아버지 잠이 온다, 야.
할아버지 지금 응, 잠이 와서.
코자. 할아버지 코자, 코자. 코자 어떻게 해야 돼, 고나, 코자.
아이고, 아이고.
코자는 어떻게 하는 게, 할아버지? 코자는 어떻게 해야 돼, 할아버지?
아니, 조금 더 있으면은, 어, 여기 되겠다.
이거 다 걷어.
아이고, 저 다리 저거 짓기 들고 봐.
아, 누가 저걸 십구 개월로 알고서, 어머니.
어, 여기, 여기, 여기 놓고.
<laughs> 아니, 어머니 놓지 마. 그럼 뒤로 꽝이야, 잘못하면. 이게 안 다는데.
예?
다리 끼는 게.
어, 이거, 이거, 이건 저기가 안 맞아갖고. 수평이 안 맞아. 그거는 착지할 때만 안 아프게 하는 거야.
아유, 또 때려넣는 거 봐.
음.
아유, 개야. 아이고.
너 이제 비계 뺏으러 왔다, <laughs> 비계 뺏어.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것도 뺏으러
아버지 민다, 잘 봐라, 얘.
밀어, 밀어, 이게, 이게.
갔나?
밀어서 일어나라 그런다? 나도 맨날 밀어대야. 어.
까꿍 하는 게? 까꿍 하는 게?
또 숨는다. 아이, 따라한다.
아, 할아버지 따라.
할아버지 따라했어. <laughs> 아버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버지랑 포즈 똑같이 했어. 아, 웃겨.
자, 앉아봐.
할아버지랑 얘기 좀 해봐, 보나. 어, 깜짝이야. <laughs>
이것도 정리 치워야 돼. 여기도 파란 물, 물이
아이고. 혼자 신고 다녀. 다 혼자야, 이제.
꼭 해야 돼. 왜 그러면 여기서 넘어져.
아, 뭔 말인지 알아. 이거 아버지 여기.
아이고 건이 이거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잘 나오네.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할아버지도 허리 아프다.
아이고 힘 빠지, 힘 빠지겠다. 너 조금 먹은 거 다 다리.
고나 할아버지 주물러 드려. 고나 할아버지 주물러 드려.
할아버지 어깨 주물러드려.
어, 주물러 드려.
어깨.
더 놀 생각한대. 주물러 드려. 어.
손톱.
가신댄다.
빠이빠이.
할아버지 가신댄다. 할아버지 가신댄다. 인사해야지, 고나 인사.
빠이빠이.
할아버지 가신대야.
빠이빠이.
할아버지 가신대. 아버지 조심히 가세요.
사.
할아버지 가셨다.
아니.